<laughs>
또 우당탕탕 좌충우돌 어, 조씨 일가에
저희는 벤, 벤 예후다 스트리트를 찾으러 왔으나 잘 되지 않아서 길거리에 나, 나 앉아서
버려졌습니다. <laughs>
방금 전에 아빠가 버스 카드를 잃어버려서 버스에서도 경찰이 들어.
잃어버린 거 아니고 안 갖고 온 거지.
어서
아니, 그래가지고 버스 벌금 낼 뻔했잖아요. 벌금. 경찰 들어와서 어떡했어요?
그래서
아니, 택시를 타고 가죠.
우리 기승전결 조윤솔은 택시 타는 거를 좋아합니다.
택시 타령.
아니, 택시. 아니, 버스 기다리는 이렇게 택시에서.
택시 비싸!
모든 문제를 돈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우리 조윤솔을 어떻게 할까요?
어머나, 옆에 개가 지나가는 것도 몰랐네요.
어, 뭐야.
그러네요.
에? 너무 시간이 많다고 생각하지 말아요, 엄마랑. 그쵸, 뭐, 저도.
아, 이런 게,
근데 여기서 버스 타면은 해결이 되는 거야?
어, 여기 이런에 분명히 해결이 된다고 나와 있어. 오 분 있으면 온대.
아, 그러면 버스를 그렇게 탄단 말이야?
어, 오 분짜리 축구 영상 하나 찾아봐요.
뭐야? 너 여기서 이걸로 영상 보면 알아. 영상이 다 나가는 거야.
네?
데이터 다 나간다고 영상으로.
영상을 왜 보여?
בני בטירה, בן זכאי.
드디어 버스를 탔습니다. <laughs> 버스를 탔어요.
과연 이 가정은 오늘 안에 벤 예후다 거리를 갈 수 있을까요?
엄마, 엄마. 지금 직, 직관하러 가요.
집으로 가고, 가고 싶으신가요?
유민아, 우리가 목적지에 잘 갈 수 있을까요?
그니까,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반대쪽으로 간 거야. 그래서 종점까지 간 거야. 내가 거의 종점까지. 아까 아까랑 반대잖아.
그래?
그 정류장이 그 정류장이 아니었어.
התחנה הבאה, חוות
그래?
반대에서 탔어야 됐어.
הנוער הציוני. שי עגנון. גם אם אתם נוסעים חינם, או שיש לכם חופשי חודשי, חייבים לתקף את הרב-קו במכשיר הכרטוס ונמנעים מקנס כספי גבוה.
네, 저희는 잘 도착을 했고요.
<laughs>
잘 도착을 했고 이제는 어, 환전을 할 곳을 예, 예, 찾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폴란드 항공 쇼핑 항공입니다.
예, 위기를 잘 극복해서 버스를 잘 했습니다. 저건 아마 어, 경찰차는 아닌 것 같고.
그건 이게 위기야.
예.
다 조윤솔님 덕분이죠.
윤민아, 어떻게 잘 극복한 거 같니? 아니야?
야, 방송하는 조이죠.
<laughs> 짠. <laughs>
방송하는 조이.
Cash, cash chain, cash change 뭐 이런 거 찾아야 돼.
엄마.
여보, 그런 거 영어로 말하지 마. 우리 환전소라 그래 그냥.
그래?
왜냐면 알아들을까 봐 무서워.
환전소야? 응.
우리 그 엄마 발견할 때 환전소 찾으려면 위로 올라가야 돼요.
왜?
우리 매니저는 어제 지하철 내려가서 저쪽 갔잖아요.
아, 뒤에, 뒤에, 윤솔아, 뒤에.
아니 물어봐요. 난 신문한테.
근데 진짜 힘들어. 엄마 영어로
아니 전도사 있다. 저 전도사
전도사가 어딨나?
저기 계시네요. 전도하시는 분 아니에요? 저런 옷이 그냥 뭔가 특별한 옷이잖아요. 빨간 스파크.
어, 그런가?
예, 예.
<laughs> 이렇게 반겨주시니까 감사하네.
환전소 엄청 많네. 이게 다 환전소야 지금. 여기다가 환전소.
아, 그래?
여기 환전소요.
여기 막 이 빨간색이 다.
유민아, 잘 붙어 댕겨야지.
엄마 책 사가요.
책을 사가면 뭐 볼 수는 있간디?
윤솔이랑 아, 아빠는 여기 살아도 되겠다. 여기 살아도 목소리가 다 커.
아, 그래?
어, 여기서 살아도 되겠어.
여기 맛있는 것도 파는 데가 보이네.
이거 찾아봐. 영어로 이거 이게 하고 이게 money money.
아 맛있는 냄새.
아, 냄새가 좋네요. 모든 임무를 마치고 맥도날드에서, 자, 요거는 천사, 천, 천이백 원?
네.
네.
천,
한 천삼백 원 해.
사, 사 개, 사,
천삼백 원 정도 하고, 윤솔이는 똑같은 거 먹었고, 이거는 천팔백 원.
천팔백 원. 근데 거의 이천 원이지.
근데 요만큼 들었어요.
얼만큼?
요만큼.
소주잔, 소주잔만 한
소주, 소주잔만큼. 엄마는, 엄마는 제일 비싼 거.
십육 셰켈. 삼, 육, 십팔.
십육이면 얼마야?
<laughs>
엄청 비싸요.
오, 비싸네. 사천팔백 원 되겠네. 한 오천 원 가까이 되겠네.
그래서 오늘, 어, 환전도 하고, 어, 여기저기 시내도 구경하고 버스도 잘
아, 제가 아까 크기 보고 아 그래도 이 정도면 되, 이 정도면 되겠다 했는데 크기가 완전 달라졌어요.
와, 이 정도 줄 알았는데, 막.
타고, 예, 어,
두 번째, 예루살렘 두 번째 숙소도 찾았잖아.
버스를 잘, 잘, 잘 타요?
아, 숙소도 찾고 임무를 완성했습니다.
버스를 어디서 잘 타요?
그래서 여기는 맥도날드.
<laughs> 버스를 어디서 잘 타요?
근데 좀 외국인들이 많아서 좀 어색하긴 하네요.
근데 우리가 뭐 잘못할 때마다 온 우주가 도와주는 것처럼 온 예루살렘 사람들이 다 완전히
응. 응. 맞아요. 많이 좀 도와주, 도와주셨어요.
오, 다 같이 달려들어서
우리 우리 도와주려고 자꾸 경쟁을 하는 거다, 경쟁.
경쟁 막 윤민이가 우리를 서로 도와주려고 경쟁하는 것 같아.
응. <laughs> 그 계산하는 것도 막 도와주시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아주 알뜰히 잘 보냈습니다. 이상입니다.